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이정아입니다. 오늘은 늘어진 팔뚝살을 탄력있게 만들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 운동은 암 서클입니다. 암 서클은 말 그대로 팔을 돌리는 동작인데요. 팔을 돌리면서 이두근의 수축과 긴장이 일어나고 삼두근의 긴장을 주어 매끈한 팔뚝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동작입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 가슴을 펴고 상체를 세워주세요. 그 다음 손등이 위로 가게 두 팔을 열어주세요. 이 상태가 됐으면 뒤에서 앞으로 작은 원을 그리면서 팔을 돌려주세요. 이때 이렇게 천천히 돌리는 게 아닌 빠르게 돌려주는 게 중요해요. 앞으로 다 돌렸으면 이번엔 반대로 앞에서 뒤로. 빠르게 돌리다 보면 몸통이 흔들릴 수 있는데 이때 코어 힘으로 잡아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운동은 벤치 딥스입니다. 벤치 딥스는 삼두근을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운동으로 굵직한 팔을 원하시는 남자분들과 매끈하고 탄탄한 팔을 원하시는 여자분들 모두에게 효과적인 운동으로 함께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집에 있는 의자나 벤치 끝쪽에 앉아 다리는 너무 가깝지 않게 90도보다 조금 멀리 두시고 손은 엉덩이 옆에 두실게요. 준비가 됐으면 엉덩이를 벤치 앞으로 빼줄 거예요. 이때 등이 굽어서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펴고 팔의 힘으로 몸통을 지탱해주세요. 이 상태가 됐으면 팔꿈치가 90도가 되기 전까지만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팔의 힘으로 쭉 올라올게요. 다시 한번 90도가 되기 전까지 천천히 내려갔다가 쭉 팔의 힘으로 올라올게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첫 번째 운동 암 써클은 30초에서 60초, 어렵지 않으면 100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 벤치 딥스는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세요. 이때 자세를 올바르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운동에서 만나요.